시험장에 가면 T자가 있습니다 라고 하는 제도판이 있어요. 어, 근데 책상만 있는 학교는 보통 이런 T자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 T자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하는 시간을 가질게요. 일단 뭐 제도, 그 제도판이 구매하기 힘든 학생도 있기 때문에 요거를 한번 사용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 일반적으로 가지고 있는 여러분 책상 있죠. 뭐 식탁도 괜찮고요. 근데 식탁을 거기 위에 바로, 어, 트레이싱지를 사용하게 되면 밑에 뭐 합판이든 유리든 이제 홈이 파일 수도 있고, 이제 그러니까 이제 볼게. 바로 트레이싱지를 이렇게 붙이기보다는, 어, 이절 켄트지예요. 이절 켄트지, 그러니까 에이투 사이즈보다 조금 큰 켄트지를 먼저 밑에 뽀송뽀송하게 밑에 깔판이라 한, 한 느낌으로 얘를 먼저, 어, 보호 차원에서 책상도 보호하고 우리 도면도 보호하게 보호 차원에서 먼저 종이 테이프나 이렇게 가지고 있는 마스킹 테이프로 이렇게 먼저 붙여주세요. 얘를 먼저 붙이는 거죠. 붙인 다음에 그 다음에 트레이싱지를 붙여야죠. 그 다음에 트레이싱지를 붙여주세요. 트레이싱지를 붙여줄 건데, 자, 트레이싱지도 어차피 옆 책상이 원형 책상 말고 직사각형 책상을, 어, 사용하셔야 되고, 왜냐면 원형 책상은 그 각도 기준이 없다, 맞죠? 그래서 얘를 먼저 이렇게 붙여주세요. 음. 붙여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붙여주시고. 자, 그 다음에, 자, 이거는 저희가 제도판에 기준이 없으니까 여러분들 편한 대로 모서리로 하시면 되는데, 자, 제가 가지고 있는 이 T자가 조금 짧아요. 그래서, 어, 이 트레이싱지가 웬만하면 모서리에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좀 이거보다 조금 더, 저는 지금 육십 센티미터인데 이거보다 더 큰 거 구매하셔도 상관없으세요. 자, 그래서 자, 책상 왼쪽 모서리에 이렇게 모서리 기준으로 다시 붙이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저 책상은, 어, 천이백에 육백짜리 책상이어서 여러분들 책상은 이제 조금 더 작아도 상관없는데 일단 모서리를 이용해서 이렇게 붙였어요. 음, 트레이싱지 붙여주시고, 그 다음에 T자 사용 방법에 대해서 지금 보여드릴 거예요. 붙였죠? 그 다음에 T자인데, 자, 얘가 T로 생겨서 T자예요. T자인데, 자, 보세요. 얘를 어떻게, 자, 왼쪽에 보시면, 자, 요거 있죠. 요 친구. 얘가 이제 지지대예요. 딱 잡고 어떻게, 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요렇게 수평을 끄는 거죠. 어, 사용하기 나쁘지 않아요. 그냥 이렇게 셀프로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끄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수직은 어떻게, 어떻게 끄냐면, 수직은 삼각자가 필요하겠죠? 삼각자를 들고 오셔가지고 삼각자를 어떻게? 자, 이 친구 위에 이렇게 올려가지고 이렇게 올려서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어, 나름 괜찮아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시면 나쁘지 않기 때문에 T자도 나, 나름 사용하기 편하다는 거. 그래서 오늘은 여기 T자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여러분도 제도판이 구매하기가 힘든 학생들은 이 T자를 한번 사용해 보십시오. 네.
Makes you wonder.